강진군은 관광과 경제, 미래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추진하고 있는 사업 등을 통해 지역 발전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이곳 사의재에서 올해 강진군의 중점 사업 계획 이승옥 강진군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군수님 먼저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난해부터 시작한 코로나로 인해서 온 국민이, 아니 더 나아가서 전 세계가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국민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개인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셔서 그나마 이 정도 코로나가 되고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금년에는 코로나가 종식이 되고 우리의 일상을 되찾는 이런 시기가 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금년에는 모두 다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고자 하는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이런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군수님, 지난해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강진군이 군정을 펼치는데 여파가 있지 않았나, 좀 영향이 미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난해 주요 성과와 아쉬웠던 점을 한번 꼽아볼까요?
예. 에, 지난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웠지만, 그래가 당초부터 저희들이 계획했었던 이런 사업들은 에, 차질 없이 이렇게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에, 먼저 에, 일자리 창출에 가장 역점을 두고 추진을 하고 있고요. 에, 성전에 있는 강진산업단지 투자 유치가 완료됐고, 또 그래서 거기에 더 많은 기업들이 착공을 해서 에, 완공을 해서 운영을 하도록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농촌이다 보니까 산업단지가 에, 우리 농공단지와 함께 이렇게 있는데, 이런 기업체에서 일할 수 있는 사람을 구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구인자와 구직자를 연결해주는 이런 사업들을 해서요. 작년에도 한 삼백 명 이상을 이렇게 연결하는 사업들을 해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정부 평가에 의해서 에, 우리가 일자리 창출의 최우수 시군으로 선정이 돼서 삼 년 연속 이렇게 일자리 창출의 최우수 군이 됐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와 아울러서 에, 관광 분야에 대해서도 에, 우리 강진을 체류형 관광지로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요. 에, 가우도 일대에 민자를 유치하는 에, 삼천칠백억을 들여서 유치하는 이런 사업들을 진행을 시키고 있습니다. 작년 시월 달에, 아, 작년 팔월 달에 전라남 도지사님과 함께 에, 투자 협약을 체결했고, 지금 사전 이행 절차가 진행되고 있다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또 아울러서 우리 강진은 농어업이 주업입니다. 그래서 농어업은 판로에 더 역점을 둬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인터넷 판매 등 직거래에 역점을 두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고정 고객을 십이만 명 이상을 확보했고요. 작년에 직거래 판매액이 이백사십칠억 원을 팔아서 그 전년도에 비해서 두 배 이상 이렇게 판매를 올렸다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또 지난해 이런 성과도 있었을 텐데요. 올해 강진군이 야심차게 추진할 만한 사업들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지난해의 연장선상에서 금년에도 추진을 하겠습니다. 예, 성전에 있는 산업단지가 백 퍼센트 분양이 완료됐기 때문에 제이 산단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이 산단은 지난 시월에 국토부 산업단지 지정 승인을 받았고요.
네.
금년에 한 십만 평 정도 규모로 해서 금년에는 토지를 매입을 하고 실시 설계를 해서 예, 내년 한 삼월 정도에 이렇게 착공을 할 수 있도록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아울러서 산업단지에 지금 에, 열여덟 개 기업 한 사십이 퍼센트가 가동 중에 있는데 금년 상반기에 열일곱 개 기업이 착공을 할 계획으로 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에, 빠른 시일 내에 나머지 기업들이 전부 착공을 해서 완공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독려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아울러서 에, 관광 분야에 대해서는 에, 가우도에 민자 유치했었던 부분들을 가시적으로 금년에 추진을 해서 하반기에 착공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추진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코로나 시대에 우리 지역 실정에 맞는 에, 풋솔을 가지고 관광객들이 와서 사는 강진의 일주일 살기가 아주 작년 국정감사에서도 굉장히 성공 모델로 많이 논의가 됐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걸 좀 더 가시적으로 해서 에, 코로나 시대에 맞는 이런 관광지로서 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아울러서 농업 분야에서는 가공과 유통에 더 역점을 두겠습니다. 가공 분야는 우리 강진의 묵은지 산업이 금년에 본격적으로 출하가 됩니다.
네.
지난해 전부 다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요. 이런 묵은지 산업을 더 가시적으로 이렇게 성과를 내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강진에 보면은 쌀 귀리를 전국에서도 제일 많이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을 강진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쌀 귀리를 생산만 할 게 아니라 이걸 가공해서 유통까지 하자 해가지고 쌀 귀리 제품을 여러 가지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
예를 든다면 쌀 귀리 국수부터 시작해서 또 쌀 귀리 고추장, 또 쌀 귀리 효소빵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만들어서 지금 출시를 앞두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쌀 귀리를 상품화하는 이런 산업들을 금년에 추진해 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군수님, 이렇게 어느덧 민선 칠 기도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예.
군수님께서 약속하신 공약사항들이 있잖아요.
예.
이 공약사항들 잘 지켜지고 있나요?
예. 공약사항은 최대한 지키도록 이렇게 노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일곱 개 분야의 사십 개 단위 사업을 제가 공약사업으로 내걸었고요. 현재까지 진행 상황은 칠십 퍼센트 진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 그중에 완료한 사업들을 몇 가지만 소개를 하면은 성전에 있는 산업단지를 제가 임기 사 년 안에 전부 다 분양을 완료하겠다 했는데 임기 일 년 만에 백 퍼센트 분양을 완료를 했습니다.
네.
예, 이런 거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농촌 지역이 예, 우리 또 교통약자들에게 대해서는 굉장히 교통이 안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군내 버스를 전부 천 원으로 일원화시키겠다 해서 예, 바로 예, 작년, 재작년 초부터 해가지고 예, 천 원으로 전부 다 일원화시켜서 예, 교통약자들의 교통 편의를 예, 제공해주고 있다.
음.
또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군수 관사가 군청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민선 시대에 군수 관사를 이용한 것은 지금 상황에 맞지 않다 해서 제가 그걸 폐지를 약속했고요. 바로 군수 되자마자 폐지를 해서 지금은 관광종합 안내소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완료되는 사업들도 이렇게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나머지 기간 내에 최대한 약속했었던 사안들은 지켜나가도록 또 빨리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네, 사실상 지난해부터 진행됐던 이 코로나십구로 지역 경제 침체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이 지역 경제를 다시 살리는 게 정말 중요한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예, 군수님께서 생각하시는 올해 지역 경제 활성화 방안 어떤 걸 좀 추진할 계획이신가요?
정말 코로나가 이렇게 지속되고 있어서 또 사람들 간의 접촉을 최대한 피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어서 지역 경제를 살리는 것이 가장 큰 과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지역 경제를 살리는 것은 지역뿐만이 아니라 국가 차원에서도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네.
예, 저희들은 예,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금년 이월 일일자로 해가지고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 일 인당 십만 원씩 해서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어제까지 해서 한 구십오 퍼센트 지급을 전부 완료했고요. 나머지 부분들에 대해서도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지급을 해서 지역 경제를 살려나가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지난 설 앞에 이렇게 지역사랑 상품권을 지급을 하니까 국민들께서도 굉장히 좋아라겠고 또 지역 경제도 살아나는 이런 것들을 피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음.
에, 이런 국민만 대상으로 해서 지역 경제를 살릴 수는 없고 또 외지에서 오는 관광객이나 또 외지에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지역 경제를 많이 살려나가야 되는데, 에, 우리의 농수산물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직거래를 중심으로 해서 에, 우리 농수산물 판로를 확보해서 지역 경제를 살려나가겠고요.
네.
또 코로나 상황들을 보고 또 관광객들이 올 수 있으면 관광객들을 유치하고 또 코로나 시대에 맞는 소규모 또 가족 단위 이런 관광객들을 유치해서 우리 풋소 농가와 연계해 가지고 이런 것을 추진해 나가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제 이 관광객들 단체 관광객으로 오기는 상당히 힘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으로 오는 이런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해서 추진해 나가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 강진에는 그 체육시설이 이렇게 집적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체육시설들을 에, 이용해서 스포츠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에, 지금도 에, 전지훈련팀이라 한다 할지 또 이렇게 스포츠를 하기 위해서 오는 팀들이 있습니다. 또 이분들에게도 저희들이 강진에 오기 삼 일 전에 전부 코로나 검사를 받아서 음성이라는 것을 전부 확인을 하고 예, 이렇게 받아들여서 예, 스포츠 지금 와서 훈련을 하고 있는, 전지훈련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음.
예, 방역에 철저를 기해서 이런 스포츠 마케팅도 해 나가면서 지역 경제를 살려 나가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또 이곳 사의재에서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지만 강진에는 사의재뿐만 아니라 많은 관광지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앞서 나눴던 코로나십구 시대의 관광 패러다임에도 많은 변화가 예상되고 있는데요. 강진군의 올해 관광 정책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관광 정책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관광 패턴이 좀 변화를 보이는 이런 양상을 보일 것이다 하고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단체 관광객보다도 가족 단위, 소규모 관광객이 이제 오리라고 보고요. 예, 그래서 그분들을 맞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예, 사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를 든다면 강진을 대표하는 곳이 예, 다산 선생님에 관한 여러 가지 유적과 정신이 있고, 또 이 옆에 보면 영랑 생가가 함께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영랑 생가까지 거리는 아주 짧은 거리인데요.
네.
이 뒤쪽으로 산으로 연결해서 하고 있는 몽마르트 언덕을 에, 조성을 하고 있는데, 에, 거기도 지금 공사가 전체적인 공정을 본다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렇게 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에, 거기도 빠른 시일 내에 완공을 해서 에, 영랑 생가와 사의재를 연결하는, 또 그렇게 함으로써 강진의 시가지와 또 강진만 일대를 조망하는 이런 아주 관광 명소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또 그 외에도 에, 강진의 저쪽에 보면은 에, 강진만 생태공원이 있거든요.
네.
생태공원 일대를 에, 지방정원으로 만들어서 에, 대규모 사업들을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에, 여기에도 에, 대부분 에, 지-, 사전 절차들이 마무리되고 있기 때문에 곧 가시적으로 공사를 시작해서 에, 강진의 또 다른 관광 명소가 되도록 이렇게 해 나가겠습니다.
네, 군수님, 마지막으로 우리 강진 국민분들과 LG헬로비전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말씀 전하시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 정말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어려운 이런 시기입니다. 예, 이제까지 잘 참고 또 이렇게 여러 가지 방역 수칙도 잘 지켜와 주셨기 때문에 금년에도 예, 이런 예, 방역 수칙을 잘 지켜주신다면 금년 내에는 하여튼 이 코로나가 예, 종식되는 이런 해가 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예, 여러 가지 어렵지만 함께 도와서 또 우리 지역 경제도 살리고 국가적으로도 경제가 살아나는 이런 시기를 금년에 만들어 나갈 것을 당부 말씀드립니다.
네, 군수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